옛날에 그냥 정말 스쳐 지나가고 친하게 지내지도 않았던 그런 애들은 연락을 진짜 안 했으면 좋겠다. 나 진짜 이번에 아, 나 진짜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아, 나 이제 밥맛도 다 사라져가지고 지금 오늘 저녁 밥도 안 먹었네. 아, 제발 언니 좀 짜증나게 하는 사람이 없었으면 좋겠어요. 나는 지금 걔를 기억을 못한다고 했다고 나 이상한 취급을 받았어. 십삼 년 전에 알았대. 십삼 년 전에 알았는데 근데 그거를 기억을 내가 못한다고. 와, 나 진짜. 아, 근데 나는 그 말하는 뻔세부터 마음에 안 들었거든, 사실. 카톡이 딱 왔을 때 답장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고, 아, 얘는 뭔가 느낌이 좀 쎄하고 뭔가, 아, 얘랑은 좀 대하기가 막 싫어진다, 이런 게 있잖아요. 이제 그런 느낌을 내가 처음부터 받았거든요. 이게 나만 이상한지 모르겠는데 이 대화 내용을 보면 처음에 뭐라고 했냐면, 봄향아 안녕, 나 땡땡땡이야. 유튜브로 널 종종 봤어. 잘 나가더라. 고민하다가 구제마토 카톡이 있길래 연락했어. 혹시 나 기억 못하는 거 아니지? 이제 이름을 나한테 알려준 거예요. 그래서 나는 걔한테 이제 그런 거지. 기억이 잘 안 나네. 우리가 어디서 알게 되었지? 라고 이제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야, 기억을 못한다니 너무 서운하네. 혹시 기억을 못하는 척 하는 건 아니지? 이러는 거야. 아, 무슨 말이야. 진짜 기억이 안 나서 그러는데 혹시 사진 보내줄 수 있어? 얼굴 보면은 기억이 날 것 같아서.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. 그랬더니 얘가 답장으로 그래, 잠깐만 사진 보고 꼭 기억나길 바래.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그냥 그래 이러고 나서 말았지. 그런 사진이 온 거야. 사진이 왔는데 본 것 같긴 한데 정확하게 어떻게 알게 됐고 정확하게 누군지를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. 내 입장에서는. 아, 얘가 이 사진 보내고 나서 자, 이거야 이제 기억나? 이러길래 내가 우리가 몇 년 전에 본 거야? 이랬더니 아마 십삼 년 정도 됐을걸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사진은 최근에 찍은 거고 이랬더니 두 달 전에 찍은 사진이야 왜? 이러는 거야. 어, 그래서 내가 아, 그렇구나. 사람은 시간이 흐르면 많이 변하기도 하니까 얼굴 보니까 본 것 같기도 한데 솔직히 잘 모르겠다라고 이렇게 보냈어요. 그랬더니 답장이 온 게 <laughs> 너무하네. 그래도 우리 같이 밥도 먹었고 몇 번 말도 했었는데 너 혹시 유튜브로 잘 나가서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? 의심이 되기도 한다. 크크크크크크 이렇게 온 거야. 어, 사실 나 이때부터 나 속으로 쌍욕하고 있었어. 그래서 내가 답장으로 일부러 모른 척 할 일이 뭐가 있다는 거지? 무슨 말이 그래? 솔직히 난 친한 친구가 아니면 다 기억이 잘 안 난다. 우리가 그 후로 연락을 한 번도 했던 적도 없었고 더군다나 네 말대로라면 우리가 친했던 것도 아니라는 건데 그거를 어떻게 다 기억하니? 내가 이렇게 보냈어요. 그랬더니 답장이 온 게 그럼 오늘 보자 어때? 너가 남양주 산다고 방송에서 들었는데 내 동생도 거기 살거든. 이따가 여섯 시쯤에 보는 걸로 하자. 보면 기억날걸? 너 결혼했다는데 애기도 있잖아. 애기도 궁금하고 남편이랑 애기랑 같이 보는 게 어때? 괜찮지? 이러는 거야. 어, 그래서 내가 답장으로 미안한데 니랑 대하는 거 별로 그렇게 썩 좋지가 않네. 요즘 바이러스 문제로 누굴 만나기도 솔직히 좀 신경이 쓰이고 특히 자식도 있는데 내가 아무나 막 만나고 다닐 수는 없는 노릇이고 잠잠해질 때까지 그냥 집에 있을란다. 이렇게 답장을 했어요.
근데 여기서부터 더 빡치는 거야. 뭐라고 <laughs> 답장이 왔냐면, 야, 나 완전 건강하거든? 요즘엔 누가 그렇게까지 신경 쓰냐? 건강한 사람들은 아무 문제가 없거든? 너무 예민한 거 아니야? 차라리 솔직하게 말해. 만나기 싫다고. 너 예전에도 사람 가려서 만나고 그랬잖아. 사람 잘 나가면 원래 변한다더니 너도 별반 다를 게 없네. 크크크크크크 이렇게 온 거야. 와, 나 씨. 와. 까놓고 얘기해서 답장을 내가 뭐라 하려냐면, 야, 씨. 그래서 내가 진짜 또 참고 이렇게 보냈어. 겁나 짜증나네. 연락하지 말아라. 내가 니랑 친하게 지내지도 않았던 이유를 이제 알겠네. 사람이 살면서 스쳐 지나갔던 모든 사람들을 당연히 다 기억해야 되는 건 아니지. 기억을 못한다고 해서 내가 이상한 것도 아니다. 아까부터 네가 말하는 한마디 한마디가 너무 경박스러워. 내가 이렇게 보내놨어. 그랬더니 이제 뭐라고 했냐면, 너 원래 싸가지가 없었냐? 내가 알던 손봄향이 맞나 싶은데 이러는 거야. 네가 알던 손봄향이고 나발이고 관심도 일도 없고 난 네가 누군지도 모르겠으니까 그냥 말 걸지 말아라. 내가 이랬어요. 그랬더니 답장이 온 게 미친 어이가 없다 이러는 거야. 응? 그래서 내가 말하는 뻔세부터 고치고 사람을 대하고 말부터 걸어. 알았지? 이제 차단한다 이러고 차단시켰지. 아, 나 진짜 이게 기분이 겁나 잡치는 거야. <laughs> 이게 말하는 그 말투 싹수가 나는 이게 처음 말 걸어올 때부터 진짜 진짜 짜증이 났었거든요, 사실. 아니 무슨 뭐 다짜고짜 만나재, 시간까지 정해놓고 그때 보재. 뭐 명령이야 뭐야? 지금 만나자 그러면 내가 당연히 만나야 되는 거야? 옛날에 그 뭐 같은 북한 학교 같은 데를 잠깐 다녔던 적이 있는데 거기서 이제 식당에서 밥을 한 번 정도 같이 먹고 이제 몇 번 얘기를 하고 막 그랬나 봐요. 자기네 입장에서는 잘 나간다고 생각했나 봐. 방송을 하면서 내가 변해가지고 지들을 일부러 모른 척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더라고요. 쟤뿐만 아니라 몇 명이 있었어. 근데 나 진짜 기억이 안 나거든요. 어, 나 진짜 이 계기로 얘기하는 건데 나랑 친했던 거 아니면 진짜 말을 안 걸었으면 좋겠다. <laughs> 괜히 지네가 먼저 아는 척을 했는데 내가 기억을 못 한댔을 때 이렇게 사람이 싸움이 나기나 하고 이상한 취급이나 할 거면 애초에 그냥 말을 안 걸었으면 좋겠어. 나 상대가 싸가지가 없으면 난 막 열 배로 싸가지가 없어지고 상대가 착하면 난 막 열 배로 착해지거든. 먼저 말을 걸 때 예의를 지켜야 상대도 예의를 지켜서 대답을 하는 거지. 야, 야, 뭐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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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야.